지구온난화로 인해 열받은 지구를 찾아 남극, 북극 스물세 번 다녀온 펭귄 아저씨 김한수입니다. 아, 북극점을 방문했을 때 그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영상 한 칠 도씨 또 얼음 두께가 한 이 미터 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고, 그럼 남극은 어떤가 해서 남극을 다녀오면서 남극도 빙하 빙산이 엄청 녹는 걸 보고 나서 그대로 계속 남극, 북극 이어서 다녀왔습니다. 예, 남극, 북극을 열 번, 열세 번 다녀오면서 지구 환경 위기를 발견했고, 그 지구 환경 위기를 많은 사람이 알리기 위해서 지구온난화 환경 포토 영상북을 세계 최초로 발간했습니다. 처음 북극점에 갔을 때 북위 구십 도 온도가 영상 칠 도를 보고 깜짝 놀랐고, 그 북위 구십 도 아래에 있는 그린란드나 알래스카의 온도는 영상 십오 도, 이십 도 되면서 빙하가 사라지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 북극점의 그 얼음바다 면적이 천구백칠십구 년도 인공위성으로 쟀을 때 칠백오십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그 후 사십 년 후에 쟀을 때 북극점의 그 면적이 삼십, 삼백칠십오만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반토막이 지금 날아갔습니다. 지금 북극점의 얼음바다가 전부 다가 햇빛이 쬐을 때 반사가 돼갖고 찬 공기로 인해서 지구 온도를 컨트롤하고 조정을 하는데, 지금 이대로 나갈 경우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지구 북극 얼음바다가 영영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럴 경우는 이상기후 이 변화가 지금보다 더 훨씬 심한 그 저 변화무쌍한 기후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가 남위 구십 도 남극점입니다. 그 사우스폴이라고 하죠. 현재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팔 도씨, 습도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아, 이곳은 제가 서 있는 곳은 그 남극점의 상징인 큰 볼 옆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위에는 십이 개국의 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좀 아쉽게도 우리 태극기가 그 보이지 않는데, 앞으로 우리가 그 세종기지 혹은 장보기지가 그 설립되면 아마 한국도 큰 역할을 하지 않나 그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주위에는 큰 그 아문센 스코트 미국 기지가 있습니다. 이쪽에 그 남극점에서 그 남극에 관한 그 연구를 하고 있는 큰 그 기지입니다. 그 미국의 그 국력도 새삼스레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예, 남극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비로 인해서 어미 펭귄은 관계없지만 새끼 펭귄들은 솜털이에서 그 물에 젖습니다. 그럴 경우 밤에 그 추위가 와서 저체온증으로 그 아기 펭귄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남극이 더워지면 파리, 모기, 쥐 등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펭귄들이 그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펭귄들은 사회적 동물이라 물려있기 때문에 질병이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그 피해가 갈 수가 있는데, 특히 어느 계곡에서 그 피 흘리는 펭귄을 봤을 때 그 펭귄이 질병에 걸려서 피가 절절 흘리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극의 빙하, 빙산이 계속 쏟아져 나와 갖고 남극의 바다를 지금 다 메우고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현상입니다. 예, 여기가 저 북극점, 북위 구십 도 북극점입니다. 지금 러시아의 그 쇄빙선을 타고 그 북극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시다시피 제가 그 장갑을 끼지 않아도 굉장히 날씨가 그 포근합니다. 현재 그 대기 온도는 칠 도씨, 그리고 방금 체크한 그 여기 바닷물의 온도는 삼 점 이 도씨, 그리고 습도는 오십육 퍼센트, 상당히 포근하, 포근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이 그 북극점이 여러 군데가 이렇게 웅덩이가 파져 있고 그 물이 많아 갖고 과연 여기가 북극점인가 약간 궁금할 정도로 많이 그 녹아 있고 지금도 계속 녹고 있습니다. 아마 이대로 가면 수십 년이 아니고 얼마 있어서 전부 녹지 않나 그런 걱정도 됩니다. 예, 북극의 북극곰들이 영하 십 도에서 살아야 할 북극곰이 영상 십오 도, 이십 도가 되니까 북극곰이 너무 더워갖고 지금 몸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북극곰들이 가족들이 바닷가 가서 해수욕을 하고 있다든가, 또 북극 얼음바다가 녹으니까 그 먹이를 구하러 상당히 힘들게 지금, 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또 북극곰은 바닷가에서 그 고래뼈에 매달리고서 고래뼈 고기를 뜯고 있습니다. 예, 북극의 그 특히 그린란드의 그 빙하, 빙산은 녹는 것이 아니라 쏟아지고 있어 갖고 전 크나란 그 강을 지금 꽉 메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이렇게 흘러 내려오기 때문에 상당히 무섭게 지금 녹는 것이 아니라 쏟아지고 있고, 그래서 그 빙하들이 그 얼마 안 있으면 모두가 사라지고 그 빙하가 사라짐으로 해서 바닷물 수위가 상승이 되는데 지금 금세기 말까지 약 일 미터로 지금 바닷물 수위 상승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 온도를 일 점 오 도씨 상승을 억제하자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산업화 이전부터 지금 순간까지 일 점 일 도씨가 올랐고 나머지가 영 점 사 도가 남았습니다. 그 일 도씨가 뭐가 중요하냐 하겠지만 우리 몸이 삼십육 점 오 도인데 일 점 오 도씨 상승하면 삼십팔 도가 됩니다. 그럼 병원에 가야 합니다. 지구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지구온도 상승폭을 일 점 오 도씨로 상승을 억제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지구를 가열하고 있습니다. 솥에다가 지금 불을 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없어요. 너무 지금 지구가 뜨거워져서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합니다. 그래서 탄소를 제로 되는 그 순간, 배출하는 탄소와 소모하는 탄소가 그 제로 되는 순간을 하루빨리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뿐인 지구에 살고 있습니다. 남극의 펭귄, 북극곰의 위기가 바로 우리 인간들의 위기입니다. 지금 지구는 열받아서 우리한테 화를 내고 있습니다. 폭풍으로, 폭우로, 이상 고온으로, 이상 저온으로 해서 우리한테 지금 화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빨리 그 지구가 화나지 않도록 우리를 해야 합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이 기후위기를 사랑하는 아들, 손주에게 그대로 물려주겠습니까?
이번 영상과 사진은 민간인 세계 최초로 남극 열 번, 북극 열세 번 등 총 스물세 번 다녀온 도전 한국인 김한수 씨가 저술한 지구온난화 환경 영상 포토북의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이 책은 하늘과 땅, 바다에서 바라보며 저자가 직접 촬영한 지구온난화 기록물이며 환경사진 이백여 장, 동영상 칠십여 개가 특별 수록된 세계에서도 아주 특별한 영상 포토북입니다. 이 책은 지구온난화 지역인 남극, 북극뿐만 아니라 킬리만자로 빙하, 파타고니아 빙하, 가라앉는 섬 투발루, 그리고 한국의 제주도 용머리 해안 등을 십여 년간 탐방한 환경 기록이며 남극, 북극의 환경동물인 펭귄과 북극곰의 이야기가 있어서 쉽고 재미있게 환경을 이야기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